와! 두간님 여기 라이브를 해주시면 안 돼요? 이 맞다 여기.
もっともっともっとちゃんと言って。
후! 맞다. <laughs> 못 따라하겠다. <laughs> 이거 노래 가능함? 지금? 감기 다 나았음? 우리 니아 녹음도 해야 되는데 맞춰보지도 못하고. 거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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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elcome to 견스튜디오. 구독하셨나요? 여보세요?
한창 장미.
준비되었습니다.
전 안 됐는데요? <laughs>
두간님!
제 MR을 깔아야 되나요 혹시?
네.
근데 저 MR 깔면 소리 엄청 깨지지 않나?
그럼 저한테 주시면 제가 맞춰드리고.
기다려 기다려.
응.
이건가?
맞다. 맞다.
그 부분만 하면 돼요?
아니요, 다요. 원곡.
싹 다라고요?
싹 다.
그러면 MR 없이 불러도 그 MR 없이 불러도 돼요 그냥?
아니요, 안 돼요.
왜요?
안 되니깐요.
아니, 기다려보세요. 이게 몇 킬로?
제가 새끼 높일게요.
뭐 드세요?
뽀빠이요.
맛있겠네요. 제 건요?
오시면 드릴게요.
어디에요?
광주요.
멀다.
네.
<laughs>
<laughs>
그냥 제가 입 벌리고 있을 테니까 던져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트하. 자.
아, 잡았습니다.
오케이.
아, 맛있네요 역시. 아, 뽀빠이 최고.
어.
좋았다.
오케이. MR 언제 줘?
아, 잠시만요. 한번 틀어볼게요. MR을 한번 들어보시고 어떠세요?
두간님이 말을 하면 MR이 도중에 사라져요.
돼요? 잠시만, 이거 카카오톡으로 보내도 돼요?
네.
받으셨나요?
네. 됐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도 틀어야 돼서. 하나, 둘, 셋.
あのね、私実は気づいてるの。ほら君がいたことあまり考えたいと思えなくて忘れてたんだけど、盲目的に盲動的に妄想的に生きて、衝動的な焦燥的な小国的なままじゃダメだったんだ。
きっと人生最後の日を前に思うのだろう。全部全部言い足りなくてほしいけど、ああ、いつか人生最後の日、君がいないことをもっともっともっともっとちゃんと言って。
이야! 완벽! 아니, 죽지 마요. 이야, 진짜 잘 부르신다. 잘하신다니까. 맛있어.
좋겠다. 저도 주세요.
아.
아. 맛있다.
정말 오셨나봐요.
아니.
연기 엄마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요, 어머니? 호박 고구마요. 그래. <laughs> 호구마요? 호박 고구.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laughs> 잘하시네.
<laughs> 아, 네네.
연습하신 거 아니시죠?
아, 연습을 왜요? 이런 걸 왜?
<laughs> 아싸.
뭐라고? 자인이 답가해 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에?
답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라고요? 아이마스 노래 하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아이마스 노래를 어떻게 아이마스 빌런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럼 답가 부를 테니까 방송으로 봐주세요.
아싸.
오케이. 아, 답가를 뭐 하는데. 그래서 뭐가 있는데. <clears throat> 내가 잘하는 거? 없는데? 잘 모르는 거 불러야겠다. <clears throat> 기왕에 망칠 거. 그만해. 그만해.
두간님,
헐. 네. 네.
한 곡 더 하신다고요? 오케이, 잘 들을게요.
에? 에? 나라봐.
どれほど良かったでしょう。未だにあなたのことを夢に見る。忘れたものを取りに帰るように、古びた思い出の誇りを笑う。戻らない幸せがあることを最後にあなたが教えてくれた。言えずに隠してた暗い過去も、あなたがいなきゃ永遠に暗いまま。きっともうこれ以上傷つくことなどありはしないとわかっている。あの日の悲しみさえ、あの日の苦しみさえ、そのすべてを愛してたあなたと共に胸に残り離れない苦いレモンの匂い。雨が降り止むまでは帰れない。今でもあなたは私の光。
<gasps> 아, 힘들어.
와!
와.
아이크. 두간님 가둬놓고 노래만 부르게 하고 싶다.
나도 두간님 가둬놓고 노래만 부르게 하고 싶어.
헐. 좋은데요?
네?
아니요, 월급은 얼마나 <laughs> 나쁘지 않죠? 저는 그런 삶을 원했습니다.
안 됩니까? 네?
네? 아니요, 노래만 평생 부르고 싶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자꾸 의문문을 던지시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약간, 아니.
그런 생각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의도가 아닌데.
아.
아이크. 두간님 목소리는 노래 들을 때마다 느끼는데 성대 고 싶다. 너무 섹시해.
성대 핥고 싶다고? 가서 핥어.
안 돼요. 미쳤나봐. <laughs>
<laughs>
제 동의는 없는 건가요?
네.
아니, 제가요, 머랭쿠키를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유통기한이
뭐랭. 죄송, 네.
<laughs>
유통기한이.
유통기한이 한 달 반이 지난 거예요.
<gasps>
알고도 그냥 두 개를 먹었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그럼 됐죠.
살아계시네. 그럼요. 또 몰라요.
죽을 뻔했지만.
군대 가가지고 고소티 먹고, 아, 그때 머랭 쿠키가 나왔다 하실 수도.
<laughs> 무슨 띠 어떻게 알아요, 자희님은?
방에 초소들이 많아서.
피르시 분필?
응?
아, 그렇구나. 아니에요.
아, 우리 두간님 노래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와.
7월달에 가시죠?
네.
그때까지 노래 많이 시켜 먹어야지.
그 전에, 그 전에 광주나 한번 가보려고요.
두간님 노래. 오케이, 오케이. 5353 불고기.
아,
죄송.
아, 53, 아,
<clears throat> 그럼 <clears throat> 저는 방송하러 갑니다.
어, 어, 아, 5315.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아, 뭐야. 나보다 더해.
<laughs> 이 영상도 보실래요?